안녕하십니까, 김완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청주교육대학교 교육의 목적, 교육의 목표, 그리고 인재상, 그 다음에 청주교육대학교 면접평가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청주교육대학교의 교육의 목적은, 자, 여기 이제 써 있는 걸 여러분들이 한번 쭉 읽어보시면 다른 교육대학교들하고 다 비슷하기는 해요. 근데 여기에서 보면은 핵심적인 것만 여러분들이 머릿속에 기억하고 있다면 답변하는 데 도움이 될 것이고요. 중요한 부분은 청주교육대학교 면접 방식이 개방형 질문이기 때문에 무엇이든지 물어볼 수 있거든요. 그렇다면 교육의 목적도 물어볼 수도 있을 것이고요. 여러분들이 청주교육대학교가 어, 지원자를 뽑아야 될 이유, 이런 걸 물어볼 때 이런 것들을 인용할 수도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거는 꼼꼼하게 확인해 둘 필요가 있습니다. 청주교육대학교의 경우에는요. 자, 그러다 보니까 교육의 목적을 제가 확인해 보면 어, 국가 발전과 인류 경영에 기여할 수 있는 우수한 초등교원과 초등교육의 전문가를 양성하는 것이 목적이다. 이게 핵심이죠. 이 핵심 내용은 반드시 꼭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이제 교육의 목표에 대해서도 이렇게 길게 여러 가지가 있어요. 여기서도 핵심적인 부분들만 여러분들이 기억하고 있으면 도움이 되겠죠. 여러분들은 어, 이 강의를 들으면서 꼼꼼하게 다 읽어보시고요. 저는 이제 핵심적인 부분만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뭐 자유민주주의의 사회인으로서 모범적인 지도적인 역할을 수행할 수 있는 자질과 태도를 기른다. 자, 이 부분에서 여러분들이 생각해 보면은요, 모범적 지도자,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인간 사회의 애정과 바탕으로 보람은 교육을 느끼고 뭐 교육자로서 투철한 사명감을 배양한다, 이렇게 되는데, 여기서는 교육자로서의 투철한 사명감, 자, 이런 정도 여러분들이 기억하면 되고요. 그 다음에 나와 있는 것들을 확인해 보면 전인적인 인성을 갖추고 있어야 된다는 부분, 그 다음에 아동과 아동의 성장과 발달에 깊은 이해를 가지고 있으면 좋다라는 것이죠. 그 다음에 연구 수행력, 다시 말해서 자기개발을 꾸준히 해야 된다는 것이고요. 그든가 책임감과 봉사정신을 함양한다라는 부분에 있어서 여러분들이 예비 초등교사가 되기 위해서 책임감과 그 봉사정신을 갖추고 있다면 면접에 도움이 되겠죠. 지속적인 자기개발과 혁신. 자, 이런 핵심적인 부분들은 여러분들이 알고 있다면 청주교육대학교 개방형 질문하는 과정 속에서 어떤 질문이 나왔을 경우에 이걸 인용해서 답변을 하면 좋을지 여러분들이 스스로 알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하고요. 그 다음에 이 부분은 반드시 꼭 알아뒀으면 도움이 될 만한 부분은 인재상입니다. 인성을 갖춘 교육 실천가, 창의적인 교육 전문가, 시야가 넓은 교육 지도자, 이 부분에 대한 부분이 평가 항목이 있어요. 인재상을 평가한다는 것이 아니라요, 인재상에 나와 있는 이런 부분에 대한 평가를 한다는 것입니다. 창의적인 교육 전문가. 자, 여러분들이 기억하시기 바라고요. 자, 그렇다면 청주교육대학교 면접 방법과 평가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청주교육대학교 같은 경우는 개별 면접으로요, 면접 시간은 일 인당 십 분이고요. 그 다음 면접위원이 상대의 인적성에 관련된 개방형 질문을 한다. 이 개방형 질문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질문이라도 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런데 대부분은 교직 인성과 적성에 관련된 질문을 한다는 얘기고요. 그 다음에 복수의 면접위원이 종합적으로 평가한다는 것이 면접 방법이고요. 그럼 평가 영역을 우리가 한번 살펴보게 되면은요, 교직 인성 사십 퍼센트, 교직 적성 사십 퍼센트, 의사소통 능력 이십 퍼센트. 자, 이런 거를 평가하는 과정 속에서 여러분들이 아까 창의적인 부분 이런 것들은 교직 적성 이런 부분에 포함될 수 있겠죠. 또 인성에 관련된 부분들도 있고요. 그래서 교직 인성에 적합한 인성을 갖춘 자, 교직 특성을 지닌 적합한 소질을 지닌 자. 그러니까 여기서 보면은 평가 기준이라는 게 자신의 생각을 명료하게 표현한 소통할 수 있는 이 요거까지는 그래도 괜찮지만 이 두의 항목은 너무 추상적이지 않습니까? 이 부분에 있어서 여러분들이, 어, 청주교육대학교의 교육의 목적, 목표, 인재상을 참고로 어, 질문에 대한 것들을 여러분들이 답변을 한다면 훨씬 좋은 답변이 될 수 있을 것이다. 하지만 그것만 가지고는 부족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어, 교사상을 정립해 놓는 건 뭐 너무나도 당연한 것이고요. 그 이외에 요즘에, 어, 교육의 문제점이 무엇이라든지 또 교육 이슈는 어떤 것이 있다든지 본인이 교사가 되는 데 있어서는 어떤 노력을 했는지 이러한 여러 가지들의 예상 문제들을 여러분들이, 어, 만들어서 그거에 대한 답변을 준비해 보는 것도 방법이 될 것이고요. 또 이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잘 모르겠다고 한다면 또 제 강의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확인해 보실 수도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그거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꼼꼼하게 반복해서 학습을 하신다면 훨씬 좋은 답변이 될 수 있을 거예요. 마지막으로 교육대학교 면접 정시 김완컨설팅 현장 특강이 준비되어 있는데요. 이 현장 특강은 현장에 오기 전에 온라인 연계 강좌를 통해서 예습을 하고 그 다음에 현장에 와서 현장 특강을 들은 다음에 또 면접 보러 가기 전까지 온라인 강좌를 들으면서 복습을 하는 그런 준비 삼 단계 과정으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현장 특강은 십이월 어, 말부터 진행할 예정이고요. 이 시간표는 김완컨설팅 홈페이지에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물론 뭐 현장 특강에 오기가 힘든 학생들도 있을 거예요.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죠. 그런 학생들은, 어, 김완컨설팅 홈페이지에 학교별로 준비되어 있는 인터넷 강의를, 어, 이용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것입니다. 물론 김완 컨설팅에서 출간한 교대면접, 사대면접 책만 가지고 공부하는 학생들도 있겠지만요. 인터넷 강의를 가지고 준비를 한다면 좀 더 짧은 시간 내에 또 현장 강의를 오게 된다면 자신의 잘못된 부분에 피드백까지도 받으면서 공부할 수 있다는 것이 장점이 되겠죠. 자, 여러분, 어, 만약에 궁금한 점이 있으면은 공일공 오사공공 팔이공공으로 전화를 주시면 직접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부재 시 또는 통화 중인 시에는 문자를 남겨놓으시면 제가 시간이 될 때 연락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